여기가 제가 묵었던 천 페소짜리 숙소입니다. 와이파이 되고요. 온수 나오고 화장실, 샤워실 이렇게 깨끗하고 바깥에는 뭐 가든 형식처럼 그렇게 돼 있어요. 뭐 좋은 view는 없는데 뭐 이 정도면 뭐 저는 만족합니다. 천 페소 이만 한 사천 원? 오토바이를 탔어요. 일단 타서 버스 터미널 가서 칼람바나 산토 토마스 쪽으로 이동해서 예, 다음 또 물어보고 물어보고 또 이렇게 이동해야 될 것 같아요. 칼람바로 가는 버스를 탔고요. 예, 이런 밴들은 손님이 다, 차, 다 차야 출발하거든요. 예, 그래서 자리가 하나 남길래 계속 기다릴 바에 그냥 제 짐도 놔야 되고 해서 제가 자리를 두 개를 샀어요. 그래서 기사한테는 사람 안 태우는 걸로 약속받고, 예, 그래 지금 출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도시에는 무사히 잘 도착했어요. 근데 비가 와가지고 아 일단 산에 올라가야 되는데 어차피 산에 올라가면 먹는 게 좀 부실하니까 일단 점심을 최대한 맛있는 고기로 예, 예, 맛있는 고기로 고기를 좀 든든하게 채우고 그 다음에 다음 또 도시로 또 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칼람바고 다음 도시가 라스보냐스인가? 예, 아무튼 그래. 삼겹살 뷔페인데 점심이 사백구십구거든요. 오백, 오백 정도 잡아도 한 만 이삼천 원. 예. 아무튼 뭐 점심을 좀 푸짐하게 먹으려고 삼겹살 뷔페집을 찾아서 옆으로 왔어요. 예. 예, 산에 가면 뭐 아무래도 좀 먹는 것도 그렇고 지금 아침도 못 먹고 해서 깔끔하게, 예, 식욕이 덕분에, 예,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예. 제가 맛이며 여러 가지 분위기며 깔끔함 이런 걸 보니까 한국인 사장님 가게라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예, 그래서 물어보니까 한국 사장님이 한국인, 한국 사람이에요. 한국 사람. 뭐 보통 한 식당 가서 찌개끓이 하나 먹어도 사백, 오백 깨지거든요. 근데 점심시간 뷔페는 뭐 고기 먹고 그리고 짭짤한 것들 먹고 해도 사백구십구 페소니까 싸죠. 예. 저녁은 보니까 다 가격이 조금 더 비싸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쨌든 뭐 오늘 온천 가기 전에 산에 어, 일단 기운을 조금 회복할 만큼 먹고, 어, 그래 온천에 올라가서 하루 종일 이제 온천만 하다 내려오려고. 예.
예, 기본적인 맛은 좋네. 예, 좋아요. 우리 한국 분들이 하시는 가게, 제대로 된 사장님들이 하시는 가게는 뭔가 틀리거든요. 가보면 현지인들이 운영하는 그 시스템하고 한국인들이 운영하는 그런 시스템하고 이렇게 확연하게 눈에 보여요. 예, 뭐 청결도, 직원들의 그 태도, 뭐 여러 가지 이런 거 딱 보면은, 아, 이 가게는 사장이 한국인이다, 아니다, 이걸 대충 알 수 있어요. 짬밥으로. 아, 예, 너무 잘 먹었어요. 아, 이거 우리 사장님 있으면 내가 큰절 한번 하고 가고 싶은데. <laughs> 너무 잘 먹어서, 예. 사장님이 안 계시네. 예. 사장님 혹시나 다음에 이 영상 보시면은 제가, 예, 영상으로서 큰절을 한번, 예, 아, 영상으로 사장님 아주 확인하세요. 이야, 이 뭐, 오백 페소 내고 뭐, 내가 손해본다는 생각은 전혀 안 드네. 예, 고기도 맛있고, 저기 뷔페 형식에 몇 가지 나온 요리들 있죠. 예, 그것도 맛있고 그래요. 예. 아마 제가 볼 때는 여기는 그 패키지 손님들 요쪽으로 온천이 있어가지고 그 뭐 팔팔 온천이고 뭐 히든밸리고 거기 한국 관광객들이 많이 가거든요. 가면서 뭐 저녁이나 점심이나 이렇게 코스로 들어오는 딱 식당 느낌 같아요. 예. 딱 그런 식당 느낌 나는데 오늘은, 예, 점심에는 지금 저 혼자 있어요. 저 혼자. 예. 아무튼 사장님 잘 먹고 갑니다. 저 종업원들한테 제가 물어보니까 종업, 종업원들이 지금 열심히 지금 검색하고 있어요. 예, 검색해서 어디 가서 지프니를 타라 이런 걸 알려줄 것 같은데, 그거 알려주면 제가 쟤들 팁 좀 주고, 안 알려주면 뭐 그냥 눈, 눈 감고 그냥 가고. 예. <laughs> 한번 두고 봅시다. 저 친구들이 아주 중요한 정보를 줬어요. 예, 그래서 제가 팁을, 예, 여기다 이어주고, <laughs> 예, 여기 어디 갔노 팁 박스. 어, 여기 있네. 예, 감사의 성의를, 예, 우리 웨이터 친구들한테 제가 팁을 주면서, 예, 아, 잘 먹고 정보도 얻고 은행 가서 이제 돈 찾고 올라가야 되겠어요. 필요한 돈도 조금 찾아야 되겠어. 예, 많이 찾을 돈도 없고. 그 친구들이 알려준 대로 지금 하나하나씩 타고 가고 있습니다. 예. 그래도 고맙게 막 검색해서 알려주네. <laughs> 조금 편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지프니에서 내릴 때는 빠라뽀, 빠라뽀 이라고, 빠라뽀, 빠라뽀 이라면 지프니에서 내리실 때는 빠라뽀. 예.
예, 와, 드디어 찾았습니다. 예, 예. 예. 아, second one. This one. 아, 오케이, 오케이.
Yes, ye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예, thank you. 아, 드디어 찾았어. 이제 요 지프니만 타면, 어, 그거 가서 이제 트라이 기사하고 흥정하면 될 것 같아요. 찾았어. 아, 찾았어. 아, 여기가 무슨 대학교 앞 같아요. 유피 뭐, University of the Philippines Los Baños. 제가 여기서 이제 어떤 선택을 또 해야 되거든요. 일단 tricycle 기사하고 흥정을 하든지 뭐 선택을 좀 해야 돼. 아, 힘드네, 힘들어.
You go there already?
No, no, I'm first time. But I have a map.
The, no, the road is too.
예, 와. 그 식당에서 가르쳐준 애들 그 길대로 왔더만은 여기는 그쪽으로 가는 메인 그게 아니네, 보니까. 와, 교통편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예, 요 우리 요 기사하고 제가 흥정해서 지금 온천으로 가고 있거든요. 이 기사가 사백 부르는 거 제가 막 울어가지고 오십 페소 깎았어요. 그래서 삼백오십 페소 일단 가기로 했거든요. 아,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그 식당에서 일하는 친구들이 가르쳐 준 곳으로 오니까 그쪽으로 가는 통로가 돼야 되는데, 예, 그쪽으로 가는 통로가 아니에요. 예. 물론 이제 그들이 어떻게든 찾아서 검색을 해줬지만, 예, 제가 원하는 건 아니었네. 마지막은 결국 이렇게 돈을 들여서, 예, tricycle 탔네. 아이고. 이 태아준 기사분인데, 와, 막, 예, 멀다고, 멀리 왔다고 돈 조금 받았다고 지금 난립니다, 지금.
On my tricycle? Picture, picture on my tricycle.
<laughs> 그래도 아저씨가 엄청 착하네, 보니까. <laughs> 오케이. Really thank you today.
Okay.
<laughs> 아, 아저씨가 그래도 착하다.
Okay.
예, 예, 바이바이.
Enjoy, bye-bye, bye-bye.
바이바이. 이쪽으로 이제 걸어 올라가면 돼요. 야, 이제 저기서 내려가, 이제 이 등산로를 따라 조금 걸어 올라가야 되네. 멀긴 머네. 사실 저 운전기사가 처음에는 자기가 사백에 가겠다 했거든요. 그래서 내가 아우 막 비싸다고 막 좀 엄살을 부렸더만 삼백오십에 가면 해주겠대요. 제가 볼 때는 저 기사도 지금 정확한 가격, 가격을 모르고 그냥 막 느낌적으로 때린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가면서 다른 기사한테 물어봤겠죠. 그래서 너무 멀, 멀어서 뭐 어째 저째 자꾸 뭐. 그래도 기사가 착한 게 자기가 인정을 해요. 내가 삼백오십에 가겠다고는 했는데 사실은 뭐 너무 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길래 제가 봐서도 멀긴 멀어요. 좀 저 정도 제 개인적인 가격으로는 한 칠팔백 페소는 줘야 되거든요. 제가 오백을 줄 테니까 가자고 살 곳이었죠. 그러니까 여기 일단 왔는데 멀다고 백 페소 더 달라는 거 <laughs> 제가 백 페소 그냥 막 더 줬어요. 총 육백. 좀 싸게 온 것 같아요. <laughs> 와, 완전 막 정, 정글, 정글 밀림 속입니다. 예. 와, 지금 날이 어둑어둑 해가지고 더 그가기 전에 빨리 도착해야 되는데.